부모님 여러분, 어머. <laughs> 야, 잘 자고 일어났네, 얼굴이. <laughs> 아, 저 오늘도 여기 숙소에서 무려 삼 박을 합니다. 일 박에 칠만 원짜리인데. 오... 원래 트레킹 갔다 와서 하루는 좋은 데 자고 싶어서 잡았는데 잡고 나니까 아우, 다음날 옮기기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또 연장을 했죠. 연장을 했는데 제가 내일부터 이 박 삼 일간 또 트레킹에 가거든요. 또 트레킹에 가는데 또 짐 옮기고 하기가 귀찮은 거야. 그래서 그냥 또 연장했어요. 아우, 뭐 있나, 그냥 뭐 돈 쓰는 거지 뭐. 돈이야 다시 벌지 뭐. 그래서 어제는 진짜 완전 숙소에만 갇혀 있었고 오늘은 좀 뭐라도 해볼 심사입니다. 아, 숙소 구경시켜드릴게요. 일단 여기가 복도. 복도? 복도로 하기엔 좀 그렇지만 여기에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 완전 호텔이니까 짐 놓는. 그다음에 내 신발. 그리고 짠! 광각으로 이렇게 침대. 여기는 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공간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음, 네, 탁자, 티비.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런 거 있고 밖에 테라스 있고요. 풍경이 좋아요. 지금은 좀 구름 때문에 안 보이는데 네, 이렇습니다. 화장실 이래요. 그냥 뭐 무난하고 깔끔하고. 네, 숙소 투어는 끝. 아우! 누워서 보는 이 풍경이 참 좋단 말이죠. 아! 아니, 진짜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제가 그때 생일초도 이 가방에서 없어지고, 제가 이번에 또 그 뭐야 투어 가기 전에 아침에 그걸 샀거든요. 그 로션? 그것도 지금 없어졌어요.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 아이고, 물건에 발이 달린 게 확실해요. 아, 나 정말. 아, 나 진짜 다 챙겨왔단 말이지. 어, 약봉투고. 이거는 수경이랑, 어, 어, 여긴 없어. 아, 또 여기, 이, 이것도 자동사지 넣어놓는 칸인데.
아, 여기도 없단 말이에요? 이거 나 저 로그북이고. 제가 진짜 다 찾아봤는데, 지금 다 찾아봤는데 없네. 와, 근데 제가 진짜 정신 똑바로 안 차리나 보다. 제가 처음 여행 삼 개월 왔을 때는 진짜 한 번도 뭐 잃어버린 적 없거든요. 그냥 잃어버린 거라고는 그냥 숙소에 두고 온 그 아랍어로 쓰여진, 아랍어로 내 이름이 쓰여진 팔찌? 진짜 그거 한 번 잃어버렸거든요. 숙소에 두고 왔죠, 그거는. 근데 지금은 잃어버린 거 자 하나 나열해볼까요? 저 그때 전기 파우치 안에 충전기랑 보조 배터리랑 들어있는 거 어디 태국에서 두고 왔는지 잃어버렸고요. 두 번째는 그 친구가 사준 happy birthday 초 그거 잃어버렸고요. 아니 그건 진짜 어디 있을 텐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로션 잃어버렸고요. 그 가위. 저 진짜 잘 쓰고 다니는 가위인데 그것도 잃어버렸어요. 와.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식당은 제가 어제 저녁으로 갔던 식당에 있거든요. 어제 원래 혼자 저녁 먹으려 했는데 뭐 어찌 어찌 하다가 같이 투어 갔던 분들이랑 먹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가려고요. 가까워요, 여기서. 이거 링카 시켰어요, 링카. 티 나왔다. 아니, 여기가 티가 맛있더라고요. Do you have ketchup? Yeah. 나 한, 한국에서 이런 스타일 치킨을 봤나? 어, 뜨거워. 자, 이제 든든하게 밥을 먹었으니 좀 걷겠습니다. 산책 겸 잃어버린 로션도 다시 사고 그럴 예정이에요. 그 밥은 저렇게 해서 오백사십 루피 나왔어요. 한 팔천칠백 원? 이렇게 히말라야 있다. 그래서 사람에도 많이 사가죠. 저는 얼굴에 바로 보습 로션만 좀 바르 살게요. Hello. 로션이 어디 있지? 또 이런 살구 하나 사야지. 뭐 살구 스크럽이랑 로션 샀어요. 이렇게 해서 삼천오백 원인가? 저렴하네. 근데 사실 한국에서 얼마인지 모르겠어.
저기가 제가 맨날 가던 카페인데 오늘은 일단은 패스하고 일로 쭉 걸어가 보려고요. 또 맨날 갔던 데만 가면은 좀 지겨울 수 있으니까 일로 가서 뭐 있는지 보려고요. 저 맨날 딱 저기까지만 써서 일로 이제 처음 와봐요. 저 그냥 길 있는 대로 쭉쭉쭉 걷고 있는데 절로 쭉 걸으면 뭐가 나오려나? 길은 저기가 나 있어요. 이야, 대박. 여러분, 제가 이렇게 걸어가다가 여기가 한 어디쯤일까 봤는데 제가 뭐 지도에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봤더니 예전에 티라미수 맛있다고 해서 찜해놓은 데가 이쪽이더라고요. 야, 이거 우연히 일치라니. 그래서 쭉 가서 오늘 거기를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카페 맞다. 아, 예쁘다 예쁘다. 음, 카페 분위기 좋다. 밖에 나왔어요. 여기 정원 이쁘다 이뻐. 여기 보면은 모닥불도 피우나 봐요. 가게는 이렇게 생겼어. 여기는 호텔이고. 그 여러분 저게 뭔지 아세요? 저게 온수를 만드는 거예요. 저기에 물을 넣고 하면은 뜨거운 물이 나오더라고요. 짠. 아, 근데 여기 티라미수가 맛있다고 했는데 오늘은 케이크가 이거 치즈케이크밖에 없어서 이거 시켰어요. 내가 뭔가 제가 전에 케이크 초사러 갔던 데에서 다 만들어서 납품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라니까요. 여유 여유. 여유 즐겨야 돼, 여유. 응. 저 얼음 좀만 더 얻어올게요. Can I get some more ice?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음. 아, 그치, 이 시원함이. 아, 근데 묘하게 원두 가루가 느껴지네. 치즈케이크. 음. 음. 전에 먹었던 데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어우, 힘들어. 어우, 파리 소리가 미친 소리 같아. 파리 소리가 드론 같아, 드론. 내가 블루베리 잼 올리는 거 싫은데. 제가 원래 가던 카페는 말하면 안 해주는데 여기는 보니까 다 발라져 있더라고요.
근데 저 지금 좀 무서워요. 갑자기 막 달려들 것 같아. 어, 어, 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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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이 길도 너무 이쁘잖아요. 완전 꽃길, 꽃길. 야, 여기 이쁘다. 한 번씩 와야겠다. 아, 카페에서 잘 놀다 갑니다. 한 세 시간 놀았던 것 같은데? 일기 쓰고 사진 정리하고 인스타 올리고 엄마랑 통화하고. 아, 저기 좋네. 저기도 좀 자주 가야겠어요. 물 두 개랑 약간 좀 당 떨어질 걸 대비해서 여러 초콜릿이랑 바디워시, 휴지도 샀어요. 와, 물 때문에 좀 무겁다. 근데 오늘따라 하늘이 이쁘네, 핑크 하늘. 아, 아, 내가 너무 무거워. 내가 들고 이 층 올라갈 자신이 없네. 와, 힘들어. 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지금 하늘 미쳤거든요. 아, 이거, 하늘 미쳤거든요. 기다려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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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놓칠 수 없지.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음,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